얘기를 해야 될까 좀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요. 좀 조금 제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어서 나름대로 좀 준비를 해봤어요. 저는 사실 처음부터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한 건 아니고요. 어릴 때 이렇게 시-, 믿음 생활을 하다가 그냥 청년이나 이제 결혼하면, 결혼 생활 하, 하고, 그러니까 꽤 오랫동안 하나님을 등지고 살았거든요. 근데 어, 제일 제가 힘들었을 때가 어, 교회를 다니지는 않았지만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계시다는 거는 알고 있었어요. 근데 어, 결혼을 하고, 결혼을 좀 일찍 했는데 아이가 많이 아팠어요. 첫 아이가 어, 심장에 이상이 있어서 심장 수술을 하게 됐어요. 백 일 만에. 그러니까 그 처음 낳은 아이가, 어, 나에게 처음 본 아이가 수술을 하게 되니까 이건 하늘이 무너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백 일 동안 뭐 그런 뭐 교회를 나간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있는 자리에서, 어, 밥을 먹다가도 그냥 세수를 하다가도 그냥 변기에 앉아 있다가도 그냥 아, 하나님 우리 아이만 살려주시면 내가 교회 열심히 다닐게요. 이렇게 그냥 나도 모르게 서원 기도를 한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이 정말 너무 그, 그렇게 백 일 동안 기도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가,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한 건 없었던 것 같은데, 근데, 어, 하나님이 너무 감사하게도 정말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그 심장 일 인, 심장 수술 일 인자인 그런, 그런 분한테 수술받게 하시고, 수술도 정말 전액 무료로 받을 수 있게 해주신 거예요. 그게 가능한 일이 아닌데 그렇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사실 그때는 아, 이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 거라는 걸 생각을 전혀 못했죠. 뭐 교회를 다니거나 내가 그런 지식이 없었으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알, 알지를 못했으니까. 근데 그러고선 어, 그렇게 아이가 정말 지금은 너무 건강하거든요. 그래서 건강하게 수술 받고 이렇게 생활을 하는데 한 삼, 사 년을 그냥 근데 그걸 잊어버리고 살았어요. 근데 저한테 심각하게 이, 그동안 우울증이 온 거예요. 그래서, 어, 그때 당시에 큰 아이가 네 살, 둘째 아이가 두 살이었어요. 그때는 아파트 구 층에 살고 있었는데, 어, 아파트 구 층 베란다에서 그 아이 둘을 안고서 밑을 내려다보면서, 어, 그냥 이렇게 그냥, 그냥 조용히 갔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생각을 너무 많이 했어요. 정말 아이를 안고 베란다까지 섰, 섰, 섰던 데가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어, 그때 근데 그런 생각이 문득 드는 거예요. 어, 근데 떨어졌는데 안 죽으면 어떡하지? 어, 그러면 아프면 <laughs> 너무 힘들겠다. 그냥 나중에 편안하게 좀 죽자. 그러고 사실 내가 죽을 날을 내가 미뤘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시기에 우연히 영광교회를 찾아오게 됐어요. 영광교회를 왔는데, 어, 제가 그때 어떤 마음으로 왔냐면 어차피 죽을 건데 뭐 교회를 한번 가보자. 내가 기도했던 것도 있으니까 이거 아니면 저거다. 내가 여기서 은혜 못 받고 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으면 나는 그냥 죽을 수밖에 없구나 하고 왔어요. 근데 교회를 와서 앉자마자 드는 마음이 하나님께서 부어주셨어요. 정말 어, 기다리고 있었어. 너무 잘 왔어. 괜찮아. 어, 그동안 네가 그렇게 살았던 거 괜찮아. 지금부터 시작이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너무 명확히 들렸어요. 그렇게 어, 십 년을 넘게 지금 예, 사역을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근데 그때 드는 마음이 내가 조금 더 하나님을 일찍 만났더라면 내가 그 청년의 때에 어, 또 이렇게 어, 배우자를 또 결정할 때에 어, 내가 좀 지혜롭게 결정할 수 있지 않았을까? 어, 내가 하나님을 조금만 빨리 만났더라면 내가 그 시간들을 허비하지 않았을 텐데라는 시간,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사역하면서 우리 친구들을 보면서 제가 드는 마음은 아, 이 너무 귀하다. 이런 발걸음이 너무 귀하다. 이렇게 하나님을 알면 조금 더 지혜로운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귀해요. 근데 어, 제가 하나님을 만나기로 선택하고 나서도 평탄했던 것만은 아니에요. 남편이 반대하고 친정에서 반대하고 동생들이 반대하고 왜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돼? 아니 대충 하면 일요일만 가면 되잖아. 주일만 가면 되잖아. 어, 빠질 수 있을 땐 빠져도 되지. 정말 그런 말들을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근데 제가 그렇게 하기에는 그동안 살아왔던 시간들이 너무 너무 많이 허비했기 때문에 이 시간이 아니면 이, 이렇게 내가 하지 않으면 다시 또 그때로 돌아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나름대로는 <laughs> 열심히 산다고 하나님 앞에 정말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저도 넘어질 때가 너무 많아요. 근데 어쨌든 어, 부끄러운 모습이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써주시는 것만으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음, 하나님이 주신 비전도 있고 그거를 향해서 조금 조금씩 지금도 잘 모르지만 그 비전을 향해서 조금 조금씩 나아갈 때 기쁨을 주시고 정말 삶의 희망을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끝까지 놓지 않고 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들고 우리 친구들도 어, 그냥, 그냥 왔다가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뭐라도 하나 여기서 건지고 가야겠다, 듣고 가야겠다, 하나님이 누구실까 그런 궁금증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어, 저처럼 이렇게 음, 청년의 때를 허비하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어, 제가 조금 빨리 만났다면 좀 더 뭔가 이렇게 <laughs> 할 수 있을, 있을지 모르겠지만 좀 그런 후회감이 들어서 우리 친구들한테 꼭 그렇게 얘기해 주고 싶었어요. 그냥 어, 이 한 시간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아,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정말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다 생각하고 잘 듣고 또 그것을 정말 그냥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는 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내가 내 생활에서 실천하지 않으면 그냥 그 자리에서 머무는 삶밖에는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정말 너무 달라지고 싶었거든요. 이전 삶이 너무 싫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예, 달라졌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한 가지 좀 어, 이 자리에 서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사실은 선생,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어, 멘탈이 우리 친구들보다 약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정말 이렇게 뭐 얘기할 때 답장 한 번 해주잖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기뻐하고 <laughs> 막 어떤 때는 어, 막 눈물이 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 이렇게 뭔가 이야기할 때 아 그냥 네 알겠습니다. 오늘 갈게요. 먼저라도 한번 답장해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 어, 많이 좀 예, 느끼는 바가 있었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선생님, 이거 선생님 잠깐 거기 계시고 우리 앞을 보시고 우리 어, 얘기 들어보니까 그냥 권사님 늘 이렇게 애써주시고 우리 고등부에서 늘 밝게 이렇게 일하시는데 저는 그런 사연이 있는지 몰랐어요. 어, 정말 갑자기 드는 생각이 이런 찬양이 생각이 나요. 목사님이 어릴 때 우리 애들한테 많이 들었던 찬양이에요. 아빠 힘내세요. 국민 찬양이잖아요. 자, 우리 선생님 힘내세요 한번 어, 개사해가지고 자, 시작. 선생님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선생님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박수하겠습니다. 여기, 어, 저기 여기 어, 셀프로, 어, 셀프로 가져가시면 돼요. 코로나 때문에 셀프로. 여러분들 너무나 은혜로웠죠? 어, 참. 또 간증, 아, 시간 좀 있으니 간증하고 싶은 친구 있으면 어, 나와서 어, 하고 뭐, 뭐 꿈틀꿈틀 되는 것 같긴 한데 뭐 없어 왜? 없어요? 아, 푸름이 나오세요. 푸름이. 어.
어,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 김푸름이고요. 어, 어제 들은 말씀 때문에 많은 생각이 나서 사실 간증을 할까 말까 고민 많이 했는데 이렇게 나오게 됐어요. 어, 친구들이 저보고 다들 첫인상이 엄청 건강하고 밝다 그러는데 밝은 건 맞는데 건강하진 않거든요. 되게, 어, 안 그래 보이지만 약간 비실비실 할 때도 많고 네, 자주 넘어지고 그러는데 <laughs> 근데 그래서 제가 성경에 보면 병자가 많이 나오잖아요. 예수님이 항상 고쳐주시는 이야기를 더 되게 좋아했어요. 어릴 때부터. 어제 베데스다 연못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시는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제가 작년에, 작년에 갑자기 기침이 나, 많이 나와서 병원에 갔는데 그때 이비인후과를 갔는데 축농증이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축농증이 아니라 이제 합병증이었고 원래 이번에 천식이 재발을 해서 그렇게 됐던 거였어요. 어, 솔직히 말하면 저는 다 나은 줄 알았는데 나은 건 맞았는데 소아천식은 원래 완전 관해가 되는데 성인 천식은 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평생 이 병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약간 당시에는 되게 한마디로 좀 쿨했던 것 같아요. 어, 뭐 지금까지 이것저것 많았는데 이거, 이것도 있을 수 있지. 근데 이제 생활에서 기침을 하고 또 코로나라서 애들한테 <laughs> 눈치도 많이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몸이 아파서보다는 마음의 병이 좀 생겼어요. 아, 내가 사람들이 보기에 좀 불편한 존재가 됐구나 하는 생각이 생겼어요. 왜냐하면 코로나 <laughs> 검사를 하러 갔는데 사람들이 제가 기침하는 걸 보고 좀 나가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되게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 아무튼 하나님한테 그런 기도를 했어요. 제가 나름 하나님 열심히 믿었는데 그리고 하나님이 병자 고치신다는 미-, 이야기도 되게 좋아했는데 왜 저한테 맨날 이런 병도 주시고 저런 병도 주시고 아, 제 몸에 너무 병이 많은 것 같아요 이랬는데 근데 하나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어, 넌 그, 그 이 순간에도 내가 항상 너가 아플 때도 있었고 너 건강할 때도 있었는데 너는 왜 아플 때만 내가 없다고 찾냐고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하나님이 항상 계신데 그거를 몰랐구나 싶더라고요. 방금 말씀하셨을 때 그 사마리아 여인이 일 미터 앞에 예수님이 있는데 못 알아봤잖아요. 저는 예수님을 원래부터 믿었는데도 그런 생각을 한 거 보니까 아, 내가 많이 믿음이 약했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했고 또 지금도 사실 천식이 완전 좋아진 것도 아니고 어, 그리고 완전 나을 수 있는 것도 아니지만 다행히도 어, 몸의 병보다 마음의 병이 나으니까 삶을 대하는 태도에서 더 감사함이 생긴 것 같아요. 오히려 아팠기 때문에 예수님께 더 다가가서 의지할 수 있었고 예수님께서 병자 고치시는 이야기를 더 믿을 수 있었어요. 어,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사실 현대의학으로 고칠 수 없는 병도 너무 많고 또 지금은 불치병이지만 나중에 나을 수 있는 것도 많기 때문에 맨날 희망, 희망을 가지면서도 약간 체념하는 부분이 많은데 그래도 한 가지는 어떤 병이더라도 마음의 병만은 하나님께서 늘 고치실 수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음, <laughs> 어제 베데스다 연못에서 이제 삼십팔 년 된 병세를 다 나, 낫게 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그러셨잖아요. 내 자리를 들고서, 들고 일어나서 가라고. 그래서 지금까지 아팠던 거를 아, 다 나았지만 그걸 이제 잊지 않고, 잊지 말고 너가 나의 은혜를 계속 기억하면서 살라고 하셨잖아요. 어, 앞으로 이제 모든 분들이 사실 약간은 힘듦이 있으실 텐데 그 약간 힘들 때 주님께서 이 순간에도 함께 하신다는 걸 믿고, 그리고 그 순간이 지나가면 그냥 어? 다 나았네 이러지 말고 아, 하나님 저희 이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하고 계속 감사하면서 변화되는 삶을 어, 실천할 수 있기를 바라요. 저도 못하지만 그래도 여러분 다 같이 하면 하나님께서 참 좋아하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우리 푸르미가 정말 건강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정말 예쁘게 신앙생활하는 친구인데 중등부 때부터 봤는데 너무나 예쁘게 신앙생활하는 친구예요. 그러니까 우리 푸르미 응원합니다. 정말 병도 다 치유가 돼가지고 고등부 졸업할 때는 정말 아주 건강하게 다 회복되어가지고 청년 또 그런 생활을 했으면 좋겠고, 어, 간증의 수준이 너무 높으니까 이 진입장벽이 너무 높은 것 같아. 그냥 한마디만 하고 나가도 돼요. 어, 또 할 사람들 재원이 있어요? 재원이 할 거야? 아니. 어. <laughs> 어, 뭐 또 누구 없나? 어, 마음이 쿵쾅쿵쾅 쿵쾅 되는 사람 없으면 있어? 도훈이? 아, 아니. 이거 왜 이렇게 헷갈리잖아. 자, <laughs> 어, 또 마지막으로 나 한번 해, 하겠다. 어, 시원이. 어, 시원이 나오세요. 야, 우리, 어, 야, 상남자야.
됐어요. 네. 어, 일단은 저 노래 노래 좀 잠시 꺼줄래요? 제가 제가 분위기 잡는 걸 싫어해갖고. 네. 어, 일단은 제가 그 간, 간, 간증 이런 거 하, 근데 제가 성격상 너무 개구져서 그런 거를 말 잘 못, 신앙 관련된 말을 잘 못해요. 그래서 여기 나온 게 어, 지금 감사 인사처럼 이제 하려고 하는데 이거 지금 썼어요. 어, 일단은 지금 삼 일 동안 수련회를 해서 너무 감사한 게 제가 코로나 때문에 어, 이십, 이천이십이 년 삼, 이월이 마지막 엠티 수련회였는데 수련, 수련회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너무 못하니까 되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슬- 좀 아쉬웠는데 이렇게 수련회를 하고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어, 어제 말씀 어제 어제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보다 좀 많이 어두워서 저도 좀 아, 이걸 어떻게 들어야 되지 했는데 그냥 가만히 듣고 있으면 다 들리더라고요. 했는데 어, 어제 말씀을 통해서 어, 되게 난, 나, 난 되게 진짜 복스럽게 살고 있구나를 많이 느, 많이 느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과테말라에서 왔기 때문에 어, 좀 여러분들에 비해서는 좀 더 자유롭게 생활을 할 수 있었는데 어, 그 부분에서도 되게 감사하게 생각, 항상, 항상, 아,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어, 그냥 어, 지금 갖고 있는 게 다 감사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리고 어, 일단은 어, 제가 찬양 제가 교회를 십일월 달 초에 왔는데 여기에서 처음 예배를 드리고 두 번째 예배를 드렸을 때 바로 찬양팀 고정 드럼 멤버가 되었어요. 저도 그 부분 되게 당황스러웠는데 오, 오, 그러니까 오자마자 제가 일찍 왔어요. 찬양팀 연습 시간 때 왔는데 열 시 이십, 열 시 반, 열 시 이십 분에 왔는데 그때 예담이가 늦게 와갖고 아, 드럼, 드럼이 비었네? 한번 쳐봐도 돼요? 물어봤어요. 그 여기 어, 물어, 물어봤는데 어, 쳐봐 했는데 어, 제가 생각보다 잘 쳤나 봐요. 야, 너 왜 이렇게 잘 쳐? 그러니까 아, 나 진짜 드럼 치다 왔다고 하니까 아, 그래? 어, 알겠어 했는데 바로 다음 주에 고정이 된 거예요. 어, 일단은 그렇게 했는데 제가 드럼을 일곱 살 때부터 쳐갖고 이렇게 잘 치는 건데 어, 기만하는 거 아닙니다. 아무튼 어, 오늘 일단은 어, 제가 감사 인사를 드리려는 이유가 제가 오늘 어, 이제 서울에 있는 이제 기숙사를 들어가게 돼요. 그 나, 나이는 이천사 년생 고삼이지만 어, 내일 모레 대학교를 이제 개강, 개강을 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어, 기숙사를 들어가지만 그래서 매주마다는 자주 올 텐데 또 시간이 좀 지나면은 좀 조금 힘들어지면은 좀 자주 오는 건 아니 매주마다 오는 게 힘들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달에 한두 번 이렇게 올 텐데 어, 자주 못 보라 자주 못 보더라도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십일월, 십일월 달부터 지금까지 사 개월 지났나? 사 개월 동안 저를 이렇게 좋은 드러머로 생-, 잘 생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또 뭐라 그래?
제가 성격이 좀 먼저 다가가지 못하, 못해갖고 먼저 다가와 주면은 저도 친근하게 당해주고 저, 저를 되게 못되게 굴시면 저 똑같이 못되게 줄 하겠습니다. 아무튼 저를 되게 재밌게 대해주시면 똑같이 해드리겠으니까 어, 앞으로도 조금씩 올 테지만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온이가 과테말라에서 왔는데 일부러 어눌한 척 말한 거야? 어, 저, 저 외국, 외국인이에요? 뭐 이렇게? 아, 말을 더듬는다고? 우리 시온이가 오자마자 어, 셀프로 가져가고 어, 인싸야, 인싸, 그죠? 어, 인싸였고 어, 앞으로 계속 뭐 나올 거예요. 뭐 여기 중앙대학교에 입학을 했는데 무슨 과지? 어, 저 택배학과에 <laughs> 들어갔대요. 어, 국제물류학과, 어, 디에스엘, 디에스엘 막 저기 배송하고, 그 여러분 다 갈 수 있어. 중앙대 택배학과 뭐, 뭐 다 가지, 그지? 어, 어, 쿠팡 원서 내면 다 들어가. 어, 그러니까 우리 가까우니까 왔다 갔다 다 할 수 있어. 어, 그러니까 시온이가 대학교 가서도 건강하게. 그래서 목사님 그때 술 먹지 말라고. 대학교 가면은 너무 유혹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삶의 예배에서 꼭 승리를 해야지. 그러니까 드럼 치러 매주 오라는 얘기가 그거였어. 왜냐하면 그거 아니면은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홍대 가가지고 맨날 올 거 아니야. 홍대에는 코로나 많아. 그러니까 어, 그러지 말고 신촌 이런 데 코로나 많다고. 그럼 또 그러니까 우리 시온이가 계속해서 올해까지는 드럼을 계속 치고 나 그랬으면 좋, 좋겠어요. 그죠? 어, 고삼이지만 또 대학생이긴 하지만 아무튼 우리 시온이 응원합니다. 자, 그리고